야, 덕영아. 야, 네 엄마 이쁘지?
아, 그럼요.
아이고,
아, 저 오늘 윤진이 대표님 자서전 출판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들 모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뭐 그래도 가족끼리인데 뭐 형식적인 순서는 다 생략해도 작가님 인사말은 들어봐야 되겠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엄마, 제가 아까 청심환 드렸죠? 드셨어요?
어이구, 오늘같이 좋은 날 놀랄 일이 뭐가 있다고. 가셨어?
아니 뭐 놀랄 일이 있대요? 뭐예요?
아이고, 조용히 좀 해. 언니가 지금 얘기한대잖아.
20년을 딸을 잃고 산 엄마의 심정이 어떤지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절대로 절대로 모를 겁니다. 아직도 수정이를 잃어버린 날이 생생하게 떠올라요. 수정이를 보호 못한 제 자신이 원망스러웠고 죽일 만큼 미웠습니다. 그 죄책감으로 20년을 죽은 것처럼 살았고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꿈이길 바랬고 현실을 깨달을 땐 절망했습니다. 하루하루 사는 게 천벌 같았고 지옥 같았습니다. 오늘은 저를 위한 자리라기보다 우리 수정이
언니, 오늘같이 좋은 날 왜 그래? 저 수정 얘기는 다음에 하고. 아유, 뭐 어디 분위기가 이래서 식사나 제대로 하겠어. <laughs>
다 끝나가니까 조금만 참아. 전 우리 수정이를 집 앞에서 잃어버렸습니다. 그 후로 20년 동안 난 내 딸이 어디서 어떻게 크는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우리 식구 모두 저처럼 수정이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고 믿었는데 아니었습니다.
언니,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라니. 아니면?
자신들이 저지른 죄가 얼마나 무겁고 무서운지 스스로 깨닫고 제가 지옥에서 산 20년처럼 그들도 평생 죄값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았으면 합니다.
처형, 저는 도통 무슨 소리인지 아니 이게 돌아가질 않네요. 형님 아세요?
어?
장모님요. 자넨 지은 아냐? 다
제발 입 다물어. 조용히 못해.
살고 싶어?
살려줘, 제발. 살려주세요.
이 시간 이후로 넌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어? 아, 이거 우리 저 새아가 목소리 같은데?
한수정이 살아있다는 것도 한수정이 강한이라는 것도 전부 다 넌 모르는 일인 거야. 강한이가 한수정이라는 걸 말하는 순간 이번 이 정도로 안 끝나. 쥐도새도 모르게 너한테 좀 없쓰는 거? 일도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약속할게. 한이가 수정이란 말 절대 안 해. 그러니까 제발 나 살려만 줘. 제발. 제발. 지은아, 살려만 줘. 앞으로 다시 까불지 않을게.
지은아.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소리지, 원?